이천이십오 년 추석 무려 최대 십 일 황금연휴. 이 긴 연휴 어디로 떠날지 아직 못 정하셨다고요? 제가 딱 추천해드립니다. 먼저 사십오 일 단기 여행 코스. 베트남 하노이에서는 선선한 가을 날씨 속에 하롱베이 크루즈 타고 바다 풍경 싹 즐기고 일본 고베에선 항구 도시 감성 뿜뿜. 오사카 교토까지 한 번에 찍고 오기 딱 좋아요. 휴양이 필요하다면 무조건 하와이 가야죠. 상쾌한 날씨, 거북이랑 스노클링까지 와 제대로 힐링입니다. 감성 여행은 또 빠질 수 없죠. 스페인 바르셀로나. 가우디 건축물 보고 구엘공원에서 인증샷 찍고 예술 감성 제대로 채워봅시다. 긴 연휴 제대로 쓰겠다 하시면 장거리 유럽이죠. 프랑스 파리·니스, 이탈리아 로마 피렌체. 특히 피렌체는 요즘 검색량이 구십 퍼센트나 폭발했다는데요. 분위기 미쳤습니다. 현지 감성 뿌리면서 여유롭게 걷기 딱이에요. 마지막으로 부담 없는 동남아 패키지 여행. 태국 방콕 파타야, 베트남 다낭 호이안, 푸꾸옥 나트랑 달랏, 그리고 싱가포르까지 리조트에서 푹 쉬고 요트 크루즈 타고 마사지 받고 시티투어까지 한 번에. 사월 추석 황금연휴 여러분은 어디로 떠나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자 일만이 목표랍니다. 목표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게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고 싶어요.